오케이. 자, 엑스맥스 실외 LED 차량입니다. LED. 자, 큰 차가 아니라 조그만 차죠. 이렇게. 자, 앞에는 밝게, 뒤에는 이쁘게. 자, 앞뒤가 구별이 제대로 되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살짝 여기서 한 30초만 가지고 놀아볼게요. 아이고, 뿌여래. 저녁이 되면 희한하게 뿌예요. 이렇게만. 잠깐만 잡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앉아보시겠어요? 오, 큰일 날 뻔했다. 앉아보세요. 앉아보시고. 제가 뭘 느끼고 싶냐면요. 이게 이것도 롤이, 조그만 것도 롤이 있나? 없나? 롤이 있나? 차가 어떤 것 같아요?
잘 몰라요. <laughs>
차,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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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놀이 뭐예요?
오른쪽 왼쪽에 기울어지는 거예요, 차가.
아,
이게 차가 이렇게 기울어지는데, 여기 보면은, 아까 설명 잘했는데, 이게 오른쪽으로 돌잖아요? 그럼 이렇게 기울고요. 이쪽잖아요?
음, 음,
그럼 이렇게 기우는 거예요, 이렇게. 기울고, 기울고, 기울고. 이걸 느끼실 수 있느냐, 못 느끼냐가 차를 이제 가 노를 때 차 기본인 거예요.
음,
자, 이렇게 노는 거예요, 됐다. 자, 이거를 주행성을 노는 거예요, 주행성. 차 안에 타고 있는 사람이 안에서 어떻게 되느냐.
음.
차 쏠리는 거죠, 쏠리는 거야. 예, 쏠리는 거. 이거를 지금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오른쪽과 왼쪽.
아,
예, 쫙, 쫙 쏠리고, 쫙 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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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리고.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잘 찍었습니다.
짠. 오케이.
끝!
짠. 네.
됐습니다.
끌까요?